국가를 파괴시키지 말고 북한으로 넘어가라! 북한으로 넘어가라! 대한민국 체제를 붕괴시키고 망가뜨리지 말고 북한 김정은 체제로 넘어가라! 정신이 썩었어요. 영혼이 없습니다. 역사를 모릅니다. 저들은 결국 만약에 대한민국 적화되면 제일 먼저 차단의 대상들이 저들입니다. 이것은요, 인류의 역사가 증명한 것입니다. 1975년 자유월남이 패망을 하고 월맹이 자유월남을 적화시키면서 제일 먼저 게 베트콩을 처단시켰습니다. 그리고 종교로 포장해서 자유월남의 정권에 대항한 불악치들을 전부 다 처단시켰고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시민단체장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왜? 이들은 자신들의 정권에 자신들이 구현하고자 하는 나라의 하등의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또 총뿌리를 들이대기 때문에 다 죽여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자유월남 군인과 자유월남의 경찰, 현직 경찰, 그 다음에 전직 경찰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베트남에 나이 드신 어른이 없고 전부 다 청년들, 젊은이만 있는 곳이 바로 다 죽였기 때문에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 그런 현실이 바로 대한민국이 적화가 되면 우리에게 닥칠 현실입니다. 폭염의 더위에도 엄동설한의 그 추운 겨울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도 잊지 않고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자유민주체제를 수호하기 위해서 단해무역 헌정복을 해서 우리 함께 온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저기 건너편에 대한민국 수도 서울특별시 시청 건물에 걸려있는 걸개를 보십시오. 뭐라고 써있냐면요, 더위를 핑계삼아, 더위를 핑계삼아 늦어져도 괜찮은 날 여름. 저거 7월 17일 제헌절에도 저 걸개 그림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이 제정된 날 제헌절, 그러면 당연히 자유 대한민국 수도 서울 특별시청에는 우리 모두 함께 법치를 준수합시다. 헌법 수호를 합시다. 라는 이런 국가를 위한, 국민을 위한 그런 문구가 올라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더위를 핑계삼아 늦어져서 괜찮은 날 여름이라고 아주 감성적이고 국민을 기만하고 속이는 저런 글귀를 올린 놈들은 바로 대한민국 적화를 위한 간첩들이라고 봐도 지나친 표현이 아닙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아까 올인코리아 조영원 대표가 말씀을 올렸듯이, 그리고 애국자들의 이준원 대표가 말씀을 드렸듯이, 윤석열, 한동훈, 그리고 국민의힘, 이들은 위장세력이고, 이들은 위장우파이고, 이들은 이재명과 문재인과 그리고 더불어민주당과 한통속 같은 편입니다. 만약 한동훈이가 보수우파라고 한다면 서울특별시청에 걸려있는 저 걸개 그림을 오세훈 시장, 저게 뭡니까? 제헌절에 대한민국 헌법을 지키고 준수하고 법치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당장 바꾸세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바로 국민의힘 당대표인데 한마디 하지 않고 꿀먹은 벙어리 윤석열, 대한민국 국가원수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켜야 되고 대한민국 국가와 국민의 안전과 재산을 지켜야 할 의무를 갖고 있는 윤석열, 마찬가지로 저 서울특별시청에 걸려있는 국민을 기만하는 걸개 그림을 지적했어야 됩니다. 이해도 수도 없이 많지만 저런 문제를 하나만 보더라도 서울특별시장 특별시장 오세훈은 자유대한민국 세력이 아닙니다. 5.18 세력입니다. 반대한민국 세력이에요.
대한민국의 선거가 공정하고 투명했으면 오세훈은 당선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은 봄날에 눈 녹듯이 진작에 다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파리올림픽 다 보셨죠? 개막식 보셨죠? 어느 나라의 대변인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파리 올림픽 개막식 악마를 보았다. 지옥을 보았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동성애 성전환, 게이, 레즈비언, 어떻게 한나라 국가에 전 세계 올림픽이 개최되는 그 주제를 바로 deep state, 전 세계를 새로운 질서로 만들고자 하는 세력들의 아젠다로 이렇게 내세운다는 것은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미국의 deep state 세력들, 그리고 이들과 함께하는 대한민국의 권력자들, 물론 대한민국의 권력자들은 deep state 세력을 이용하면서 이 나라를 북한 살인 독재 연방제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헌법 수록 추진, 북한 살인 독재 연방제 목적의 개헌 추진 및 서울을 지방 도시화, 수도 이전 목적의 대통령실과 국회 세종시 이전 천명, 국민의힘 의도적 총선 패배 의혹과 부정선거에 의한 더불어민주당 국회 장악, 국민의힘 부정선거의 꿀먹은 덩어리, 국민주권 수호 의지 없음, 4.15 총선, 40 총선 등 주요 선거 부정선거로 대한민국 자유민주체제 전복 심각한 위기 봉착, 병장 월급 200만 원에 의한 국군 국방해체 문제 심각, 헌법 위에 훌륭하여 국민기본권 탄압하는 5.18 특별법, 대한민국의 상징, 대한민국의 심장, 청와대 공원화에 따른 국민 정체성 말살 심각, 제주 4.3 부정폭동 사건, 여순반란 사건, 대한민국 건국 및 체제 부정 등 민주항쟁 성격 부여 및 특별법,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함께 국회 통과.
제주 4.3 폭동 사건 유족 증빙자료 없어도 인우 보증으로 사실상 친자관계 인정하는 제주 4.3 사건 진상규명 명예회복 특별법 시행령 지난 7월 23일 윤석열 국무회의에서 의결. 여순 반란 사건의 반란자들에 의해 반란자들의 부역 협조에서 사살된 좌익들의 유족이 국가 상대 손해배상 승소 27억 원의 국가가 유죄료를 배상하기로 했습니다. 따라서 반란자들이 희생자로 둔갑했습니다. 또한 국립 국가폭력 트라우마 치유센터 설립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시행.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적화정책을 변함없이 강력히 추진하면서 겉으로는 의도적으로 자유를 외치고 한미동맹 수호, 상속세 인하, 금투세 및 종부세 폐지 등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는 우파 정책 발표. 즉 자기 살을 내어주고 적의 뼈를 부러뜨리는 육참골단의 전략 전술의 심리전을 현재 전개하고 있다 하겠습니다.